안녕하십니까, KCC 부산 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좌동에 있는 경남 선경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0평대, 층수는 22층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발코니에 나가기 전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이 창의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샤시를 안 하시고 따로 이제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하셨습니다. 거실 발코니 창입니다. 발코니 창의 경우에 뉴프라임 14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손잡이는 자동 핸들이고요. 유리는 24T 로이 블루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블루 유리의 경우에는 색상이 들어가 있지만 좀 잘 색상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창을 두 개를 겹쳐 보시면 이렇게 푸른색 빛깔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은 22층인데 22층이라서 창이 좀 되게 높습니다. 보통 높이가 2300 정도가 되는데 여기는 2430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락 제품을 이제 위에하고 밑에하고 두 개가 잠기는 two lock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안방 앞 발코니 또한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안방창입니다. 안방창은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YD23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2T 줄서 유리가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외부는 보이는 22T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마감 몰딩 마감 됐고요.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 방 또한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YD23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2T 줄서 유리가 들어갔고요. 외부 보이는 22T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고요. 마감은 몰딩 마감 됐습니다. 뒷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창입니다. 분합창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2T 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그리고 크리센트 달았습니다. 뒷발코니 창입니다. 뒷발코니 창 뉴프라임 140 제품 들어갔고요. 유리 24T 로이 블루 유리 들어갔습니다. 손잡이는 자동 핸들이고요. 언밸런스 창으로 들어갔습니다. 언밸런스 창의 경우에는 주로 사용하는 문이 좀 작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문의 경우에는 좀 더 이제 크게 되는 창을 말을 합니다. 옆에 이제 픽스 통유리 창 들어갔습니다. 유리 24T 로이 블루 유리 들어갔고요. 옆에 또 뉴프라임 140 제품 같이 들어갔습니다. 입구 작은 방입니다. 이 방 또한 주방 분합창이랑 똑같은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공틀 단창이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마감은 몰딩 마감 됐습니다. 이 창의 경우에는 이제 이중창을 하시게 되면 왔다 갔다 하시는데 좀 불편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창의 경우는 단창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입구방 발코니 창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이고요. 유리 24T 로이 블루 유리, 그리고 손잡이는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20평대 치고 샤시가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총 9틀 들어갔고요. 총 공사 비용은 940만원입니다. 그리고 거실창의 경우에는 고객님 따로 폴딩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 창 또한 샤시를 같이 하시게 되면 총 공사 비용은 1,000만원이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은 새해 첫 영상을 찍는 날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